자, 오늘의 컨텐츠 전캐릭 이스핀즈 보내기 2회차. 오늘은 우리 지난번에는 검신이 있었고 오늘은 이제 고뎀 편입니다. 배틀크루로 좀 진행을 할 건데, 사실상 이번 시즌에 가장 사기캐로서 불리고 있는 친구 중에 하나거든요. 일단 현재 배틀크루가 인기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. 뭐냐? 배틀크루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왜 세냐? 요거가 좀 중요하죠. 아마 배틀크루가 지금 사기캐 라인에서 떨어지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할 텐데, 이 배틀크루는 예로부터 셀 수밖에 없어요. 왜냐? 기본 뼈대가 버프 크루를 기반으로 해서 올라와서 모든 게 넉넉해요. 속도, 범위, 데미지 이런 것들이 뼈대 자체가 배틀크루로 만들어서 쓰시는 분들보다 버프 크루를 솔플로 사냥하는데 넉넉하게 주다 보니까 배틀크루가 시너지를 받고 더 세진 케이스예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유피테르라던가 아니면은 기본 스킬 세트들이 범위들도 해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넉넉하고 여유가 넘칩니다. 일단은 첫 번째, 80제가 leveling 따라서 다른 애들보다 이득이 큽니다. 대표적으로 80제라는 스킬은 액티브 스킬, 데미지 스킬로 많이 채용이 돼 있는데, 이 유피테르는 패시브의 역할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. 패시브의 역할을 함께 하고 있다 보니까 레어 아바타에서 다른 애들은 한 스킬의 데미지가 1. 몇 퍼센트에서 2% 조금 안 되게 강해지는 게, 얘는 패시브로 전체 수준 2% 가까이를 받고 있는 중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좋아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뭐 요즘에 디플 베크라 그러죠. 기본기 숙련 말고 디플 베크가 왜 인기가 있느냐? 바로 디플 자체가 좋은 것도 있지만 이 캐릭터의 스킬 세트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형님들이 2차 각성을 하시게 되면 75제 패시브 하나, 75제 액티브 스킬 하나, 그 다음 80제 액티브 스킬 하나, 85제 2차 각성 하나, 이렇게 해서 스킬 4개를 받는 게 기본인데, 이 친구는 버프 크루랑 같이 겹쳐지다 보니까 75제 패시브가 없어요. 그래서 유피테르의 공증 패시브가 합쳐져 있어서 데미지가 올라가는 형태거든요. 첫 번째가 그 부분이고, 두 번째는 75제 액티브 스킬이 2개예요. 그러니까 다른 애들은 75제 액티브 스킬 하나, 80제 액티브 스킬 하나씩인데, 얘는 75제 액티브 스킬 2개, 80제 액티브 스킬 하나인 거야. 근데 이 80제 액티브 스킬이 패시브화, 그 다음에 평타 데미지화로 변하는 거죠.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득을 어디서 보느냐? 바로 75제 플래티넘에서 75제 스킬 이 공격력 증가 이거를 하나 더 받는 거야. 그래서 평딜을 요렇게 머리 잡고 끌어올립니다. 어떤 의미에서 강해지는지 알겠죠? 그 다음에 하나 더 이번에 장비를 더 잘 받습니다. 아크로매틱 룸버스로 인한 추가 효율을 더 받거든요. 무슨 얘기냐면 이 아크로매틱 룸버스의 이 옵션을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, 무색 큐브 조각을 소비하지 않는 스킬의 쿨 타임을 30% 감소시켜줍니다. 이 무색 큐브를 안 쓰는 스킬이 이 여기서 있는 이 75제 Divine Flash, Divine Flash와 탈리스만이 만나게 돼요. 저기 보시면 무색 큐브 조각 소모량 삭제가 있죠. 이러면서 얘가 무큐기가 아니게 됩니다. 실제로 스킬 공격력 증가 20%와 무색 큐브를 소비하지 않는 스킬 쿨 타임 30% 감소를 같이 받아요. 그래서 이 친구가 Divine Flash DPS가 쭉 올라갑니다. 그래서 현재 요런저런 아이템 시너지와 여태껏 버프 크루와 받았던 여러 것들이 합쳐지다 보니 그래서 현재는 배틀크루가 이런 식으로 좀 이득을 보는 형태다. 이렇게 알아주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어디 한번 템 좀 맞춰줘 볼까요? 간단하게 이 배틀크루 사냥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버프를 세 가지 써줍니다. 기본 버프인 성령의 메이스, 딜 버프죠. 그 다음에 썬더 크로스 유피테르로 패시브를 올려주고, 그래서 평타가 이런 식으로 변했습니다. 이 상태에서 누적 DPS를 올려줄 수 있는 이 빛의 복수죠. 빛의 복수를 때리면, 때렸을 때 빛의 복수가 이제 터지기 시작하죠. 저기 바바바바바바방. 그래서 실제로 이 유피테르가 저점 보완에 굉장히 좋은 스킬이기 때문에 평타 스킬, 평타 스킬, 평타 스킬, 평타를 섞어주시는 게 이 캐릭터의 DPS를 올리는 방식 중에 하나예요. 이 캐릭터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이 어디냐? 크로스 크래쉬에 맞췄을 때 기본 공격 및 전직계열 스킬 공격력 증가율 20%가 있어요. 데미지 20%가 차이나요. 그래서 꼭 크크를 써주셔야 됩니다. 지금 제가 완벽하게 뭐 메타를 이해하고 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요 점은 조금만 참고 바라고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으로 배틀크루 꿀팁. 실제로 배틀크루를 하실 분들은 벨트, 여기를 냉용 스카사를 채용하시기보다 여기 부패하는 사룡 스피라치 보시면은 각성 패시브 2레벨이다 보니까 스킬 자체 leveling으로 4%입니다. 근데 단리 4%여가지고 실제로는 2. 몇 퍼센트 강해지긴 하는데 효율상 사룡 스피라치가 배틀크루 하시는 분들도 이쪽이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어요. 오늘은 약간 기본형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요걸로 안 하고 냉용으로 했는데 실제로 배틀크루 하시는 분들 아니면 배틀크루를 파티원으로 받았는데 야, 왜 사룡 발랐어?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거든요. 그 형님들은 아, 사룡을 바른 게 배틀크루 기준 더 셀 수 있구나 알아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오케이? 자, 그럼 드디어 이스핀즈 한번 가볼까요? 자, 이스핀즈는 소위 말해 딱 명성 수준이기 때문에 1단으로 갑니다. 우리 모든 캐릭터 1단으로 가고 있어요. 첫 번째 몬스터 금룡이네요.
스마우그의 기운이 심상치 않아요. 조심해요.
아, 때리지마! 역시 배틀크루가 시원시원합니다. 예.
살짝 피해주고 범위로 범위 이용해주시고요. 툭 쳐서 플래시 글러브 약 빨아주고. 아, 저기 잠깐만요. 멈춰. 툭 쳐주고 툭 쳐주고 터트리고 던지고 잡고 때리고 망치. 플래시 글러브 아스트라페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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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다시 아포. 오케이. 없어도 돼, 괜찮아. 올라갔죠? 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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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사기. 너무 사기고. 약 먹어주고 다다니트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풀 없으니까 살짝 놀아주고 살짝 빠져주고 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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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빠졌다가 아스트라페로 들어가주고. 기가 막혔다. 타이밍 이거지. 망치. 중간에 공창타 섞어주고. 그렇지. 안 가? 안 가면 안 혼나고. 그 다음에 이게 깨알같이 홀리 생추어리를 피가 좀 단 상태에서 같이 써주면 완전 날먹이야. 자, 마지막 오는 거 보면서 디플로 때리면서 아, 노잼. 그러니까 분명히 무큐가 쓰고 나서 딜로스가 조금 생기는 느낌이 나야 되는데 아! 안 보여! 안 보여! 안 보여! 보였죠? 내려 찍고 잡아놓고 아스트라페 하나 둘 셋 점프 디플. 그렇지.
나에게 덤빈 걸 후회하게 해주지.
터트리고 디플. 아! 야, 저게 안다?
난 인간 주제.
다른 캐릭터들을, 그러니까 다른 세팅을 채용을 하시면 다른 세팅이랑 비슷합니다. 그러니까 다른 캐릭터들이랑 비슷해. 근데 기숙을 써서 고점을 더 올리는 행위를 하시는 거예요. 기숙 말고는 못 쓴다가 아니라 결국에는 제가 악한이라는 평균 값을 잡은 게 가장 노멀한 상태고 기숙이라는 특수한 상태를 더 채용해 보실 수 있다.
이곳의 유일한
그렇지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크루세이더 배틀크루를 한번 해봤는데요. 두 번째 캐릭터였는데 굉장히 또 나름 현재 인기 있는 캐릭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소위 말해 사기캐급으로 이제 뭐 의견들이 좋은 그런 캐릭터였었습니다. 기본형이었던 이제 악한, 그 다음에 좀 특수한 형태로 쓸 수 있는 기본기 숙련이라는 특수한 그런 세팅을 또 채용해 볼 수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형님들도 요거 한번 보시고, 아, 요 캐릭터 사냥하는 거 재밌어 보였고, 그 다음에 저런 부분에서는 아, 내가 몰랐던 게 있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요번에 요거 보시고 참고해서 키워보실 분들, 아니면 다음 이벤트 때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재밌어 보이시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이스핀즈 보내기 두 번째 캐릭터 끝!